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분석가 문성환입니다. 지난 라운드는 6경기 중에 4경기를 마치면서 승률 67%로 서서히 상승 기류를 타는 모습입니다. 좀 더 분발하여 여러분들께 기쁨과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스포츠 분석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경기는 K리그 1 주중에 펼쳐지는 K리그 7라운드 경기입니다. K리그 7라운드 첫 번째 경기는 6월 16일 화요일 오후 7시 펼쳐질 강원과 울산의 경기입니다. 이날 경기 예측은 원정팀 울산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강원은 지난 라운드 수원 원정길에서 두 골을 먼저 넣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2대2로 무승부를 기록을 하면서 역시 강원이 수원에게 약한 모습을 여실히 보여줬던 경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를 상대하는 울산은 홈에서 값지게 1대0으로 승리는 하긴 했습니다만 답답한 경기 운영, 이청용 선수가 이날 경기에서 이제 체력적인 안배로 인해서 한 경기 쉬었었는데 전체적으로 오른쪽에서 흔들어줄 선수가 없다 보니까 공격 패턴이 단조로웠던 건 사실입니다만 결과론적으로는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습니다. 이날 두 경기 매치업에서는 홈에서 강원이 전체적으로 병수볼, 최전방에서 압박이 상당히 좋고 최전방에 김승대, 고무열, 조전 선수의 좋은 모습이 있습니다만 울산이 이청용 선수가 다시 체력적인 안배로 해서 돌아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준효 선수의 활약이 정말 대단합니다. 전체적인 짜임새로 봤을 때 외국인 선수의 조합이라든지 국내 선수의 조합으로 봤을 때는 홈팀 강원보다는 원정팀 울산의 승리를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K리그1 7라운드 두 번째 경기는 6월 16일 화요일 오후 7시에 펼쳐질 포항과 전북의 경기입니다. 이날 경기 예측은 전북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포항은 지난 경기 상주 원정길에서 2연패 이후에 값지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무엇보다 최전방에 있는 이류첸코와 팔로세비치 선수가 득점을 이어가면서 상주를 상대로 값진 승리를 얻어내면서 상승기를 탄 모습입니다. 이를 상대하는 전북은 홈에서 인천을 상대로 이동 선수의 PK골로 인해서 1대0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최철 선수가 이날 첫 번째 경기를 뛰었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좀 체력적인 안배를 두는 그런 경기 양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론적으로 1대0으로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포항과 전북 전체적으로 외국인 선수의 활약이 좋고 좌우 풀백 심상민 선수와 김영환 선수의 부재를 전민광과 권완규 선수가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만 전북을 상대하기는 뭔가 아직까지는 버거운 모습입니다. 중원에서 손준호 선수, 이승기, 김보경 선수가 전체적인 운영을 잘해주고 있고 또 쿠니모토 선수까지 가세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전북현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포항과 전북의 경기는 전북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K리그1 7라운드 세 번째 경기는 6월 16일 화요일 오후 7시 30분에 펼쳐질 성남과 수원의 경기입니다. 이날 경기 예측은 원정팀 수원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성남은 울산 원정길에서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울산을 매섭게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역시 골 집중력이 강한 울산에게 한 골을 허용을 하면서 원정길에서 한 골을 실점을 하고 패배를 맛본 성남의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중원이 무너졌고 최전방에 양동현 선수가 살아나지 못했다는 것이 성남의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상대하는 수원은 홈에서 강원을 상대로 김민우 선수의 동점골에 힘입어서 2대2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드필더의 압박, 좌우 측면이 살아났습니다만 역시 수원은 최전방의 타가트 선수의 부재가 여실히 느껴지는 그런 경기력이었습니다. 성남 원정길, 수원은 상당히 이날 경기 고전이 예상되어지긴 합니다만 염기훈 선수라든지 크리피치 선수, 그 다음에 김민우 선수, 수비에서 헨리 선수가 무게감을 가져줘야 될 것 같고 최전방에 타가트 선수가 살아나줘야지만이 수비가 안정적인 성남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성남은 홍시후 선수가 최전방에서 열심히 뛰어주고 있고 양동현 선수의 전체 경기 운영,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원의 경기 운영에 무게감을 실어줄 선수가 없다는 것이 성남이 서서히 아쉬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승리가 간절한 수원이 성남을 상대로 동기적인 부분에서 앞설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며 원정길이긴 합니다만 수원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K리그1 7라운드 네 번째 경기는 6월 17일 수요일 오후 6시에 펼쳐질 광주와 인천의 경기입니다. 이날 경기 예측은 홈팀 광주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광주는 홈에서 승격팀 더비였죠. 부산과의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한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2연승을 달려갔고 무엇보다도 윌리안 선수와 펠리페 선수의 득점이 터지면서 공격에서의 활로를 찾아가는 모습의 광주였습니다. 이를 상대하는 인천은 전북 원정길에서 또 패배를 당하면서 아쉽게 올 시즌 첫 승을 이뤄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중원의 무게감을 잡아줄 선수가 없다는 것이 최전방에 있는 무고사 선수의 활용 카드까지 아쉽게 빗나가면서 전체적으로 암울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인천이고요. 이날 인천은 광주 원정길에서 두 팀 모두 수비가 안정적인 팀이긴 합니다만 공격적인 부분에서 펠리페와 윌리안, 엄원상이 건재한 광주가 인천을 상대로 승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면서 3연승을 이어갈 것 같습니다.
K리그1 7라운드 다섯 번째 경기는 6월 17일 수요일 오후 7시에 펼쳐질 상주와 서울의 대결입니다. 이날 경기 예측은 홈팀 상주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상주는 지난 경기 홈에서 포항에게 2대4로 패배를 했습니다만 이날 경기 수중전을 치렀습니다. 오세훈 선수의 득점 가세로 최전방에서 활로를 찾았고 문선민과 강상우 선수가 건재하고 주권의 박용우 선수가 전체적인 미드필더에서의 무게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를 상대하는 서울은 대구 원정길에서 6골 내주면서 참패를 했습니다. 이러면서 리그에서 3연패를 당하고 분위기조차 안 좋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오스마르 선수의 부상 부재, 최전방의 페시 선수의 부상과 연봉 협상의 난항, 최전방에 아드리안 선수가 있긴 합니다만 아킬레스건 부상 이후에 아직까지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 전체적으로 총체적 난국의 서울의 모습입니다. 상주 원정길이 대체적으로 힘들고 국내 선수로 짜여진 상주가 전체적으로 조직적인 측면과 분위기상 앞서 있기 때문에 서울이 이날 경기 상당히 이길 것으로 들고 나오겠습니다만 전체적인 짜임새 부분에서 서울은 흐름이 아쉬운 부분을 타고 있고 상주는 홈에서 좋은 모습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홈에서 상주의 승리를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K리그1 7라운드 마지막 경기는 6월 17일 수요일 오후 8시에 펼쳐질 부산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이날 경기는 원정팀 대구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부산은 지난 라운드 승격팀 더비에서 광주에게 1대3으로 패배를 하면서 올 시즌 리그에서 아직까지 첫 승을 가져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중원의 호물로 선수와 박종우 선수가 운영을 잘해주고 있고 최전방의 이정협과 김병오, 이동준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득점을 할 수 있을 때 추가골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부분이 아쉬운 부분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를 상대하는 대구는 지난 라운드 홈에서 서울 상대로 6골을 퍼부으면서 세징야, 김대원, 에드가가 살아난 모습이고 서울을 압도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지지난 성남전을 이후로 성남 서울을 잡으면서 2연승을 달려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흐름을 탔기 때문에 부산 원정길에서 부산의 첫 승을 정말 기대하는 경기이긴 하겠습니다만 역시 전체적인 짜임새가 좋은 대구가 원정길에 합니다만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K리그1 7라운드는 주중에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분, 현재 대한민국의 온도가 상당히 높이 올라가고 있고 폭염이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신경을 써줘야 할 경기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좀 더 분발하여 이번 라운드에서는 좀 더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분석과 승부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날씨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태까지 스포츠 분석가 문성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